음, 뭘 주지 또? 고마워. 음. 나 멜론 꽤 있어. 열 개 있어. 페니 주고 싶은데 페니가 어딘지 모르겠네. 스티피. 도서관 볼까? 얼굴 개선 패치. 야, 얼굴이 뭔 개선이야. 얼, 오, 여기 있다! 그게 아세요? 그거 아세요? 전 이번 수학여행 때 아이고 숲으로 데려갈 거예요. 그래? 그렇구나. 가지렴. 그래, 나도 네가 좋아. 오, 네 칸! 드디어 쉐인을 눌렀어. 대박. 쉐인은 맥주 하나 주던 거 세 개 주더니, 씨. 야, 아비겔에서 아비겔. 안녕, 반말하냐? 조개나 처먹어. 고마워요. 음. 좋아. 쉐인이 왕좌에서 내려왔다. 그 정도는 아니고. 에비게일, 자, 에비게일이 안에 있댔죠? 에비게일 줄만한 게 없는데. 아, 여기 있으려나? 세, 어, 있다! 세 번째 이거예요. 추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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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. 야, 제일 좋아하는 거 주고 싶은데. 자수정, 호박, 초콜릿 케이크. 아, 초콜릿 케이크도 좋아했네. 오, 이거 좀 된다, 이거. 좋아. 너를 위해서 이거 주겠어. 자, 너를 위해 똥을 그렸어. 그래. 에비게일은 아직도 두 칸이네. 그렇구나. <laughs> 오늘 책 잘 읽어. <laughs> 뭘 봐요, 아저씨? 부럼 부럽다 하세요. 좋아요. 음, 낚시로 하러 갑시다, 낚시. 어흠. 귀경이라니. 아, 진짜요? 알겠습니다. 몇 시인지 몰라도 좀 이따가 해보겠습니다. 어? 이번엔 여기 있냐, 얘? 벌레를 밟았어. 네 얼굴? 아? 정말 멋진 선물이야. 고마워. 그래. 아, 맞다. 아저씨 그거구나. 야, 다, 야, 다 깼다, 아저씨. 어, 아저씨 있다. 아저씨 기다려요. 아저씨 진짜 꼭, 꼭 기다려요. 일단 아저씨 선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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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. 맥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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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주. 맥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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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주. 아저씨 기다려요.
빨리 철렁, 빨리 철렁, 빨리 철렁, 빨리 철렁. 매, 매, 맥주 하나, 맥주 하나! 어우, 씨벌탱. 에밀리! 아, 에, 에, 에밀리! 아, 이럴수가. 너에게 선물 주는 거 까먹었어. 에밀리 안녕? 오늘도 네 생각에 스위트피를 가져왔단다. 그래, 고마워. 얘기 좀 할까? 비가 안 오죠? 음, 그렇군요. 맞아요. <laughs> 가자. 오, 쉐인, 쉐인, 쉐인! 아, 얘도 쉐인 먹어. 와우. 아, 씨발, 쉐인 올라오지 마! 아, 꺼져요, 팸. 아씨. 아, 두 개 샀다. 아, 개빡치네. 할매, 할매, 먹어. 아씨, 꺼져, 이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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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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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자, 빨리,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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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 갑니다, 아저씨 갑니다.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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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일 축하해요. 원래 생일은 일곱 시에 축하해야 제맛이죠. 오케이, 아저씨 여기요. 좋아. 오, 두 칸 됐다. 이제 낚시 대결은 해볼까, 늙은이? 어? 이제 낚시 대결은 해볼까, 늙은이? 오, 좋아. 이거 빨랑빨랑거리는 게 좋은데, 이거? 그렇지, 뭐야. 오, 슈퍼 해삼! 아침에도 나온, 아, 밤이구나. 와우. 봤냐? 슈퍼 해삼 나왔다? 너는 뭐 나왔는데? 아, 너는 녹조 낳고 있냐? <laughs> 좋아. 뭐가 비싸, 뭐가 진 거는 네 얼굴보다 더, 아닙니다. 광어. 훗! 헛, 헛! 자, 아저씨. 고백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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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우, 슈퍼 해삼, 슈퍼, 슈퍼 해삼이다. 자, 해삼 킬러거든요, 여러분들. 산삼보다 좀 고삼이라지만 저는 해삼이 더 아닙니다. 어? 이 새, 아, 잠깐만, 얘, 얘 미쳤는데? 얘 이렇게 스파클링처럼 뛰어 올라와. 그렇지. 하지만 고삼만세! 아, 아닙니다. 좋아. 후후! 싱싱해군. 아저씨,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. 혹시, 아유, 뭐야? 아이씨, 땡. 옆쪽으로 좀, 여기다 해초 좀 보내지 마세요, 아저씨. 아저씨, 됐고. 아저씨, 혹시 펜이나 에비게일, 에밀리, 캐롤라인 중에 누가 더, 아이씨, 누가 더 좋으세요? 저는 넷 다 좋습니다.
좋아. 저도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아침에는 에밀리가 좋다가 점심 되면 이제 캐롤라인이 좋고, 전, 저녁 되면 페니가 좋고, 새벽 되면 또 그게, 아, 그게, 아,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꾸며진 스핀 아싸 이거 눌렀는데, 헤헤. 안녕히 계세요, 아저씨. 일단 빨리 페니한테 가봐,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밤엔 아저씨가 좋아요. 애끼. 무슨 소리야? 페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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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니. 아까 우리 장모님한테 내가 술도 사줘서 나 되게 좋아할걸? 두두. 따우씨! 씨발. 아, 아저씨. 아저씨. 제가, 제가 똥 밟았나봐요. 저 아저씨가 좋아해요. 이상하게 낚싯대 잡을 때는 아저씨가 그렇게 좋더라고요. 좋아. 뽀얏? 뽀얏? 광어인데 이거 광어? 아, 저거 먹고 싶은데. 어? 아, 해삼인가 이거? 아, 이 해삼이네? 아, 내가 봐줬더니 광어인 줄 알고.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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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조무래기 녀석이! 빨리 나한테 따, 따이도록 해! 좋아. 호호! 해삼 세 마리째요. 좋아. 아, 누구 있었어? 에비길 있었어? 에비길 있었다고요? 봐볼까? 음. 열 시인데. 아, 이거 없네? 갔네. 없네. 그죠? 음. 아, 뭐야? 자꾸, 자꾸 한 박자 늦냐? 아이고. 아직 제 크고 굵은, 굵은 해삼 좀 볼래요? 그러실래요? 제 해삼은, 어, 해삼 짱, 쩡이네, 이거. 슈퍼에서. 제 해삼은 사십 인치인데, 잘 한번 재보실래요? 아니면, 죄송합니다. 아이, 그만 좀 나와. 아, 이런 녹조류, 씨.
음흠. 오케이. 오, 얘 꽤 파란만장한 녀석인데. 오케이. 오, 강꼬치 고기 수컷. 근데 돈이 좀 있다 보니까 뭐 얘가 얘들이 좋아하는 거 쭉쭉 살 수가 있네. 원래 내가 갖고 있는 거에서 줄랬거든요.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할 만한 거. 근데 상점에서 살 수도 있으니까 좋은데. 좋아. 아, 아비게일이 엄마가 캐롤라인이야? 미쳤네. 나 거기 아들로 입양 당해야 되겠는데? 아, 나 엄마 계시죠? 이 게임에서 케이크 만들어준 엄마. 고멘! 갑시다. <laughs> 뭐가 원 플러스 원이야. 그러지마. 낚았던 거 팔자고요. 슈퍼에서 한번 냅두겠습니다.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잘자. 음. 와우, 이천 원. 많이 벌었네. 이십오 일이다. 삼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. 여, 여름이. 음, 뭐 왔네. 농부 앵그리에게 내 무릎이 또 말썽을 부리고 있어. 혹시 나 좀 도와줄 수 있니? 아주 매운 고추로 무릎을 문지르면 혈시... 아, 고추 좀 달라고? 조직에 고추를 주세요. 녀석. 니건 없니? 아, 녀석. 어이. 참 이상한 친구야. 음, 부끄럽게. 노골적인 친구. 에휴. 하긴 내 고추가 더 맵긴 하지. 왜냐면 난 유기농이거든. <clears throat> 내 건 유기농이라 더 맵긴 맵지. 음. 다 고추 재배해요. 이 농부, 농부, 그 마을 사람들. 작으니까? 뭔 소리야. 고추로 맞아볼래? 녀석. 아, 이거는 자꾸 다르게 하네. 아, 또 이거 다르게 하네. 아유, 씨.
웅, 웅. 진짜 빨리 하는데? 원래 나 이거 오리, 물 일일이 주면 열 시면 되거든요? 근데 지금 여덟 시야. 아, 물 없네. 대박. 마치님, 아이고. 스티커 감사합니다. 마치 고추 드립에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만 마치님 아닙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물 빠르게 주잖아 어차피. 물 굉장히 빠르게 주는 건데 뭐. 다 좋기 때문에 또 버섯 볼까? 아무튼 오십 개 고맙습니다. 스티커 큐슛! <coughs> 아, 또 왼쪽 하나 안 했어? 오, 이거 짱 좋은 건데 이거 보라색. 보라버섯. 자꾸 왕따 당해요. 아이고. 미안 미안. 일단 용광로부터 설치. 아차. 갑시다. 야, 근데 지금 찾아지나? 아, 지금 곡괭이 찾아지나? 보, 보겠습니다. 아, 여름이 삼 일밖에 남지 않았다니. 완전 농부. 안녕히 계세요. 가자. 빨리 꺼지세요. 조지가 어디에 있는 사람이지, 조지? 음, 여기네. 여기네, 여기. 바로 줘야지. 고추 가져왔습니다. 조지 할아버지가 그렇게 제 고추를 여기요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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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! 아저씨! <laughs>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제 고추 많이 이용해주세요. 좋아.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대전, 대장간으로 가볼까요? 저 펜이랑 에비게일이요. 스위트피. 내놔! 아, 내일이네, 내일. 하긴 내가 너무 빨리 오긴 했어. 내일이다, 내일.
없나? 없네. <coughs> 밤에 갖다 줘야죠. 애기 사람이! 자, 일단 펜이 줬고 에비게일도 좋습니다. 이번에는 누구 주지? 캐롤라인. 우리 이쁜 캐롤라인이, 아유. 쉐인 사성이야. 짜증나. 왜 이렇게 짜증나지? <laughs> 아유. 아, 얘가 고추 좋아해? 아저씨 고추 드세요. 오. 음. 어, 루이스 한 칸. <clears throat> 어? 알아듣으면 좋아. 해밀리네, 해밀리. 헤일리가 좋아하는 것도 뭐지? 헤일리. 분홍색, 어, 과일 샐러드. 그냥 샐러드도 좋아하네. 스위티피도 좋아하잖아. 안녕. 그래. 저 꺼져. 빨리 내게 호감을, 오케이, 호감도 두 개. 이제 꺼져. 사랑스러우니까. <laughs> 아, 나 왜 이러지? 자꾸 말이 얘들이 이뻐 보여. 일단 퀘스트 볼까? 바다까지. 못하고 팸은 목말라. 페일에일. 페일에일이 어, 어디서 팔지? 곡괭이 안 받아줘요. 내일까지입니다. 페일에일이 어디지? 열두 시부터네. 동물을 기르자. 닭장덕. 조디의 컬리플라워는 뭐 여름, 봄에 나서? 음. 아, 그래? 아직은 뭐. 안녕하세요. 얘한테 이거 하나 줘야지. 드세요. 아, 그래? 그럼 꺼지세요. 전 당신에게 관심 없다고요. 뭐 있나? 출근했네. 가야지. <laughs> 들어가 볼까나? 키키드 키드. 오, 가지네? 대박. 훔쳐 훔쳐. 훔쳐 훔쳐. 오, 뭐 있네. 창고가. 대박. 아저씨 빨리 마, 일단 뭐 만들어주세요. 샐러드가 대박이네. 스파게티, 피자, 커피. 나도 뭔가 마, 오, 대왕파이 보소. 근데 샐러드가 최고다. <laughs> 샐러드. <coughs> 샐러드는 안 살 수가 없어. <coughs> 로빈 스파게티 좋아해. 시, 관심 없어 로빈. 로빈 따위 관심 없다고. 페니 어딨어 페니? 없네. 근데 페니는 왜 여기서 살지? 돈이 많이 없나? 내 돈이면 될 텐데. <clears throat> 아직, 아직 일 년 차입니다. 그래서 초보, 초보농부예요. 아직 일 년 차입니다. 야, 오늘 할 수 있는 게 많이, 어, 에픽이 페니 두 박! 대박! 어, 멈춰, 멈춰. 이 그림을 쉽게 보기 힘든데, 그죠? 어, 사랑해. 아, 사, 사랑한다고. 대박. 페니 따라다니자. <laughs> 여기 위험해. <clears throat> 페니 으쓱한 곳에 가서 나랑 얘기 좀 할까? 내 비밀을 좀 물-, 말해줄 게 있어. 아니네? 여긴 넌 못 지나간다. 자, 자, 어때? 수련하는 무도가의 모습 좋지 않아? 으차, 으차, 으차. 또 왔네. 내가 먼저 가서 앉아야지. 아니네. 예쁘군. <clears throat> 솔직히 뭐 지금 할, 할 수 있는 게 없어. 아, 뭐래. 아, 정말 더럽습니다, 니마. 이상한 말 하지 마세요. 거참. 보는데 불쾌해서 토악질 나올 뻔했습니다. 진정해, 머독아. <clears throat> 정어리. 석류 미쳤는데, 이거? 한 달. <clears throat> 이거 뭐, 이건 진짜 레알. 돈 엄청 많은 애들이 하는 것 같아, 그죠? 묘목 보소. 어휴. 정어리, 근데, 버, 근데 정어리 하나는 나중에 사도 돼요. <clears throat> 근데 솔직히 이번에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페니 따라다니자, 페니. 페니 따라다니면서 이벤트를 좀 볼까? 페니찡. <laughs> 귀여운데 얘.
낚시도구. 좋아. <laughs> 페니도 귀여운데, 그죠? <clears throat> 귀여운 구석이 있는 친구인데? 앉아있는 거 봐봐. <clears throat> 아니야, 페니 이벤트 좀 귀엽 하자. 그럼 누구랑 할 거예요? 저는 애니페일이요. 애니펜이요. <laughs> 애니펜이요. <clears throat> 에비게일도 좋고 페니도 좋습니다. 애니펜이요. 애니 페니. 에비네 에비. 에비펜이요. <laughs> 그래, 창고 정리하자. 아니, 곧, 곧인데 곧. 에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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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니. 음. 제가 숨을 헐떡인다고요? 오해예요. <laughs> 오해예요. 제가 펜이나 에비게일 보면서 숨을 헐떡인다는 것은 크나큰 오해입니다. <laughs> You know? <clears throat> 슈에는 자꾸 술만 주면 좋아요. 술만 좋으면, 어? 이런 애들은 상종하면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 왜 안 가죠? 자, 숨 헐떡이는 거 아니에요. 아, 아, 움직인다. 어, 좋아. 야, 근데 누가 이거, 어? 길 막으면 호감도 떨어진다는데 사실인가요? <clears throat> 가자. 이러다 트레일러 갈 것 같은데. 어, 간다, 간다, 간다. <laughs> 안녕. 오, 이벤트다. <clears throat> 너무 지저분해. 치워달라고? 앵꼬리, 음, 집안이 너무 더러워서 미안해. 청소하는 참이었어요. 괜찮아. 도와주신다고 정말로요? 그래. 난, 음, 너의 옷가지를 정리할게. <clears throat> 그래, 알았어. 너의 그 옷가지. 아니! 이 끈으로 된, 이 검정색 끈으로 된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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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낚시끈은 뭐야? 아니!
팸, 팸. 이게 대체 뭐하는 짓이야! 어? 아, 그만해! 난 아까 그대로가 딱 좋았다고! 팸 거였구나, 씨발. 엄마, 집은 엉망이었잖아. 앵글이랑 나는 그냥 조금만 정리해두려고 한 거야. 술집에서 갔다 온 거야? 술 냄새. <gasps> 헐, 팸. 아, 안되겠다. 얘 시어머니 무서워서 못, 안되겠다. 장모님이 무서워서 결혼 안되겠다. <clears throat> 성가에서 엄마가 스스로 상처를 주는 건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단 말이야. 엄마가 나 선, 선택들이 나에게 영향을 준다는 걸 모르는 거야. 이기적으로 굴지 마. 이기적이라고? 살집을 주고 거칠 옷가지를 줬는데 내가 이기적이라고? 이 은혜도 모르는 것. 어어. <clears throat> 이, 이보세요, 팸. 토 다 내놓으세요. 넌 그냥 가는 게 좋겠다. 이런 모습을 보여서 미안하구나, 꼬마야. 이럴 수가. <clears throat> 아빠 닮아서 다행이다. 참 괜찮은 청년. 아, 뜬금없이 뭐야. 이거 설마 몰래카메라야? 그치만 네가 다른 사람들한테 내 집을 치우게 하는 건 원치 않는다. 나 부끄러운 일이잖니. 알아듣겠어? You know? 하... 내 마더. 귀여운 내 팬이. 아, 귀여운. <clears throat> 귀엽군. 나 이제 오줌 좀 싸고 오겠습니다. 오줌 좀요. 오, 오, 오줌. 뿌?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아직 일곱 시 십 분. 음... 술집 가볼까요? 술집?
아니, 갑시다. 아, 여기 아니구나. 위쪽이구나. <clears throat> 오. 아이고, 아주머니. 아니, 자, 장모님. 에이, 뭐 칠 것도 없더만요. 예? 아니, 씨발! 아니, 아니, 여기, 여기요. 아니, 이거 어떻게, 어떻게. 아, 셰인 있다. 아, 참, 셰인한테 주면 안 되는데. 음. 오. 아, 시, 셰인. 이거. 제발 올라가지 마. 어, 안 올라갔다. 다행이야. 안녕하세요. 최근 정업이 늘어진 것 같군. 자넨 도구를 강화해야 될 게 돈이 들지만. 야, 클린트 그거구나, 대장장이. 내 거 좀 내놔라. 클린트 어딨어? 클린트도 맥주 좋아하지 않을까? 사백 원쯤이야. 아저씨, 드세요. 재밌는 선물인데 고마워. 좋아요. 빨리 내 거 빨리빨리 만들라고요. 아저씨, 알겠어요? <clears throat> 지금 밤에 가면 뭐 이벤트 생긴다고요? 알겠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에밀리 남편. 진짜? 개같은 도둑놈. 개같은 도둑놈. 감히 에밀리를. 에비게일이 아빠라고? 어? 아, 셰인. 내가 먼저 나왔는데 분명히. 야, 개새끼야. 이 셰인 이벤트잖아. 꽤 늦었지? 자, 한잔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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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, 고마워. 으, 인생이란. 뭐라.